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베이비 도지코인이 세계 십 대 거래소에 상장된다는 영상을 전해드렸는데 그 세계 십 대 거래소는 바이비트로 밝혀졌습니다. 바이비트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사월 사일부터 거래가 가능하다고 공지했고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은 세계 구 위 오케이엑스, 세계 십 위 게이트아이오에는 이미 상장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관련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오 위 바이비트 상장이 발표된 상황에서 바이비트 신규 상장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이비트 선물 기준으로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바이낸스 다음으로 선물 시장에 대한 영향력이 크며 하루에 바이비트 선물 시장을 통해 거래되고 있는 거래 대금이 약 팔십오억 달러, 한화로 약 십일조 원이 넘습니다. 이 말은 십일조 원이 넘는 유동성이 베이비 도지코인과 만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이낸스는 매달 한두 개의 코인이 상장되며 현재 쓸만한 코인들은 이미 바이낸스에 상장된 상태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트윗을 보면 아시겠지만 바이낸스 다음 신규 상장 코인은 밈코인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베이비 도지코인의 신규 상장을 점치고 있고 아직 십 위권 내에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크라켄, 쿠코인, 비트파이넥스, 비트스탬프 등 많은 거래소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씩 도장 깨기 느낌으로 상장이 확정되어 소식이 전해지면 이미 늦습니다. 정보를 빠르게 접하는 고래들은 이미 매집을 시작했고 밈코인의 특성상 한번 수급이 몰리면 지속적으로 펌핑이 나옵니다. 펌핑 나오는 타이밍을 잡기란 쉽지 않고 따라가기도 어렵기 때문에 천천히 조금씩 미리미리 물량을 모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저는 지금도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매수 관련 질문이나 물려 계신 코인 종목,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한 분씩 안내 드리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